꾸준히 관리하면 사실 통증을 줄일 수 있고 호전이 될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유형별로 효과적인 혈자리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평온한의원 손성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두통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임상 현장에서 많이 뵙게 되는 두통은 주로 양성 두통인데요. 양성 두통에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한 가지는 편두통이고 두 번째는 근긴장성 두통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가 아플 때 진통제를 많이 복용을 하시죠. 그리고 그냥 그 시기를 꾹 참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꾸준히 관리하면 사실 통증을 줄일 수 있고 호전이 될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 현장에서 뵙게 되는 편두통과 근긴장성 두통 환자분들의 증상을 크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요. 유형별로 효과적인 혈자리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건 내 엄지손가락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적당한 압력으로 지긋한 압력을 줘서 눌러주세요. 유형 첫 번째입니다. 월경이 오기 전후로 편두통이 악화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월경 전 배란기 때부터 월경이 시작된 그 시점에 더 두통의 양상이 심해지시기도 하고 어 이제 일상생활도 힘들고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삼음교라는 자리가 효과적입니다. 삼음교는 난소와 자궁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냉증을 개선하는 혈자리입니다. 어, 삼음교가 어디에 있냐면요. 발 안쪽에 복사뼈 기준으로 손가락 네 마디 위로 이렇게 올라간 혈자리입니다. 손가락 네 마디는 말 그대로 내 손가락 기준 네 마디이거든요. 그래서 발 안쪽 복사뼈가 이렇게 있으면 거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네 마디가 위로 올라가서 그 위에 있는 혈자리가 바로 삼음교입니다. 이 자리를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는 그런 자극들을 좀 평소에 많이 해주시는 것이 실제 월경기간 전후로 해서 심해지는 편두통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입니다. 소화가 안 되면 두통이 악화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소화가 안 된 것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건지, 머리가 아파서 소화가 안 되는 건지, 이 경우에는 합곡혈이 효과적입니다. 합곡혈은 위장의 기능을 조절하고 위의 이상을 정상화합니다. 많은 분들이 합곡혈은 알고 계실 거예요. 뭔가 소화 안 된다고 했을 때 엄마가 지압해 주시던 자리로 저도 익숙한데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손등을 이렇게 위로 하셨을 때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뼈를 타고 올라가면은 거기에 이렇게 합친 곳이 이르러지죠. 그쵸? 엄지와 두 번째 손가락에 뼈가 이렇게 만나는 부분 같은 곳이 있는데 여기에서 살짝 아래로 내려온 오목한 곳이 바로 합곡혈입니다. 그래서 이 합곡혈을 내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시는 거, 양쪽을 번갈아 가시면서 눌러주시고요. 지압해보시면 조금 더 아픈 자리가 있으세요. 그 자리는 조금 더 지압을 해주시고, 절대 세게 하시진 마시고 꾹꾹 누르는 게 좀 아프신 경우에는 잡고 그냥 지그시 눌러주시는 자극을 주셨다가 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도 안 오고 머리도 아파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 있죠. 이 경우에는 완골혈이라고 하는 자리가 효과적인데요. 완골혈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불안, 불면, 두통에 효과적입니다. 완골혈은 어디냐면 귓불 뒤에 툭 튀어나온 뼈가 있으실 거예요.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그 뼈의 뒤쪽으로 오목한 곳입니다. 이 자리가 완골혈인데 한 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번 고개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우리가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어요. 귀 뒤에 툭 튀어나온 뼈를 먼저 만지시고 흉쇄유돌근이 시작되는 그 근육 그 지점 가운데 이렇게 오목한 부분, 여기를 완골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완골혈을 양쪽 엄지손가락을 가지고 거기를 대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대주신 다음에 위아래로 문지르시면서 가볍게 지압해주세요. 절대 세게 하지 마시고 위아래로 가볍게 문질러주세요. 네 번째 유형인데요. 두통과 함께 눈이 빠질 것 같고 눈도 건조하고 눈에 워낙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마가 아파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효과적인 혈자리는 찬죽혈입니다. 찬죽혈 같은 경우에는 열을 내리고 눈을 밝게 하는 자리로 알려져 있는데요. 안구 건조증뿐만 아니라 두통 환자분들께서 많이 또 말씀해 주시는 증상이 어떤 거냐면 사물을 볼 때 약간 흐릿한 느낌이다, 초점이 좀 안 맞는 느낌이다 라는 말씀도 해주시거든요. 이런 증상들을 좀 개선하는데 좋은 혈자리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양쪽 눈썹의 안쪽 끝에 오목한 곳이거든요. 여기 오목한 곳인데 보시면은 눈썹 뼈가 있어요. 눈썹 아래쪽으로. 그리고 눈썹 안쪽에 이렇게 오목한 곳이 있습니다. 여기를 꾹꾹 눌러주세요. 압이 세면 좀 아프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세지 않은 압으로 꾹꾹 눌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뒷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결리면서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쪼이는 것처럼 아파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 있는데, 이제 이게 근긴장성 두통의 대표적인 호소이시죠. 이제 근긴장성 두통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업무 많이 하는 현대인들에게는 너무나 많은 질환인데요. 업무가 이제 가중되면 가중될수록 조금 더 피로도가 올라오셔서 오후나 밤이 되면 더 증상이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자는 자세가 뭔가 불편하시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시면 더 목, 어깨가 뻐근하고 머리가 맑지 않고 좀 멍한 느낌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 있습니다. 좀 근긴장성 두통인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런 두통을 가지고 계시다면 풍지혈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풍지혈은 목 뒤 중앙에 움푹 파인 곳에서 양쪽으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떨어진 오목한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저희가 실제 침을 놓을 때 혈자리로 많이 활용하는 곳이거든요. 내가 손으로 한번 귀 뒤에 뼈 하나 지점 잡고 목 뒤 중앙에서 하나 잡고 그 두 개의 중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대강 눌러보시면 살짝 뻐근하면서도 좀 시원한 느낌이 나는 혈자리가 있으시거든요. 그게 바로 풍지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혈자리를 아무래도 엄지손가락이 힘이 좀 세니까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근육이 느슨하게 이완되도록 자극을 줍니다. 센 자극을 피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자극이 세게 되면 오히려 근육이 더 확 수축해버리려는 그런 속성이 있거든요. 지그시 눌러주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서 나한테 맞는 그 유형별 두통 혈자리를 좀 가르쳐 드렸고요. 계속 해보셨는데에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낫지 않으신다면 가까운 한의원이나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좀 보고 인상 깊었던 구절을 말씀드리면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애쓰고 애쓴 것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참 저에게 와닿았었는데요. 나 자신을 위해서 건강 정보를 찾아보시고 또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게 어떤 건지 알아보시는 와중에 제 영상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애쓰고 애쓴 것은 사라지지 않고 나에게 차곡차곡 쌓여서 치유의 빛을 밝힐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성적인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